자, 여러분 광고 있습니다. 광고. 책이 드디어 나왔어요. 제가 지난번에 이제 말씀드리면서 책 쓰느라고 요새 영상 잘 못 찍었다라고 얘기를 했잖아요. 유퀴즈 찍고 나서 준비를 계속했는데 굉장히 오래 걸렸어요. 너무 시간이 오래 걸려갖고 아주 진이 많이 빠졌지만 좋은 책으로 나온 것 같아요. 그 김영사에서 나왔고요. 제목은 배정원교수의 10대를 위한 자존감 성교육입니다. 큰 제목은 자존감 성교육이고요. 자존감을 어떻게 높이고 그리고 자존감을 가지고 살아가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성교육 안에 넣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. 자존감은 굉장히 중요한 그 성교육에서 두 가지 중에 하나인데요. 하나는 생명존중, 그리고 생명존중에서 따라오는 것이 자존감입니다. 그리고 자존감이 있고 생명존중의 마음이 있으면 타인과의 관계도 또 그렇게 맺게 되기 때문에 이거는 성관계에서 내 자아를 튼튼하게 하고 내가 주도적으로 성적 결정을 하고 동의를 하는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아주 중요한 토대가 되는 마음이죠. 그리고 뭐 요즘 성형이나 혹은 뭐 바디 이미지, 지나친 다이어트, 섭식장애 이런 것도 자존감하고 굉장히 많은 연관이 있습니다. 11월 30일 날 나올 건데요. 아마 그 교보나 이런 서점에는 12월 초면은 다 깔린다고 해요. 여러분, 이거는 10대를 위한 성교육 책입니다. 지금 이제 이거를 마치고 나면 20, 30대를 위한 연애학 책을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. 이거는 10대 자녀를 가지신 양육자 여러분, 뭐 꼭 부모님이 아니시더라도 할머니, 할아버지, 조손가족도 있을 수 있고, 그리고 다문화 가족도 있을 수 있고, 교사도 있을 수 있고, 아이를 양육하는 모든 분들이 좀 같이 읽으셨으면 좋겠고, 거기에 굉장히 많은 정보를 담았거든요. 책꽂이에 꽂아두고 어른이 될 때까지 정말 많이 뽑아보고 도움이 되는 그런 애장도서가 되었으면 하는 마음입니다. 여러분, 그 주변에 청소년 10대가 있으신 가정이나 우리 아이를 위해서 좀 사서 선물로 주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. 정말 열심히 썼거든요. 네, 응원해 주세요.